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깐돌이 오빠 천만전자입니다. 아, 벌써 깐돌이 오빠 이제 또 일어나가지고 여러분들과 또 소통의 시간, 또 깐돌이 오빠의 떠드는 시간이 또 이제 시작됐어요. 아, 이렇게 또 부지런하게 또 시청해 주시고 영상을 또 애청해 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깐돌이 오빠가 쉴 틈이 없습니다. 하여튼 아, 부지런히 한번 또 우리 움직이죠, 움직여 보자고요. 움직이고 활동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시간에 운동도 하고, 완전 여러분들 운동도 하고 책 독서도 하고 책도 읽어보세요. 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 또 이 시간에 또 일찍 출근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또 교통 때문에 어, 좀 부지런하게 또 움직이신 분이 있더라고요. 차가 밀리면은 아, 그것도 스트레스잖아요. 막 운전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아, 저도 운전하는 게 가장 싫더라고요. 하여튼 나이 먹으면 먹을수록 눈도 침침해지니까 핸들 잡기가 싫은 거야. 핸들 잡 차라리 택시 타고 싶어요. 택시. 응? 택시를 타든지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기사를 두든지 해야지. 아, 운전하기 정말 싫습니다. 젊은 친구들이야 뭐 운전하기 좋다고 하지만은 나이 먹으면 진짜 핸들 잡기가 싫어요. 하여튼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면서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기쁜 일들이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어, 이번 시간에는 무엇으로 제가 이야기를 할까 하는데, 요즘 코스피 보면은 아주 막 가관이죠. 가관이야. 지금 보니까 너무나 많이 팔아. 누가 많이 파냐. 특히 기관 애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좀 기관 애들 막 파, 팔아 제낀다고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없어. 응? 하여튼 뭐 천천히 뭐 이렇게 매도해도 되는데 뭐가 이렇게 급한지 막 주식을 그냥 갖다 부어 부듯이 하는 거 보면은 아, 참 이해할 수 없는 애들이 많아요. 응? 너무 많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기관 애들은 계속 풀매도야, 풀매도. 풀매도. 삼성전자를 이렇게 많이 매도할 줄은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어, 지금 보니까 순매도를 삼천사백오십구억, 삼천사백오십구억을 이제 매도를 하는 겁니다. 삼성전자만. 삼성전자만 이렇게 매도를 하다 보니까 어, 너무 힘들어요. 응? 계속 하방으로 쏠리는 거야, 주가가. 이게 좀 약간 좀 올라갈 듯 했는데 막 또 내리고, 어? 매도를 하고. 여기도 또 우리 멸공이에요. 멸공. 멸공이 공매도 때문에 또 공매도가 또 매, 계속 내리꽂고 밑으로. 그러다 보니까 오를 듯 하면서도 떨어지고, 떨어지면 다시 또 올라가고, 뭐 그런 모습을 계속 보이죠. 떨어지면은 다시 또 끌어올리고, 또 올릴 때면 또 내리꽂고, 이런 또 패턴이 또 보이기 시작합니다. 패턴이 또, 어, 보이면서 삼성전자 지금 가지, 어떻게 보면 약간 좀 횡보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삼성은 그나마 잘 버텨주는 거야. 삼성 잘 버텨주는데 타 종목들 보면은 완전 말 그대로 초상집 분위기입니다. 초상집 분위기예요. 지금 상당히 좀 안 좋습니다. 이런 모습들이 계속 좀 이어질 것 같아요. 지금 삼성전자를 보시다시피 이렇게 삼천사백오십구 매도했는데, 하이닉스는 천삼백육십억을 매도를 했고, 엘지화학은 천이백삼십팔억, 뭐 셀트리온, 와, 셀트리온도 많이 팔더라고. 한 구백칠십이억을 매도를 했더라고요.
크래프톤 팔백오십칠억 있고 에이치디 현대산업개발. 이 에이치디 현대산업개발은 참 할 말이 많네요. 보니까 지금 또 광주의 그 아파트, 음? 그 붕괴 사고 보니까 아, 도대체 도대체 아파트를 어떻게 만드는지, 이게 뭐 막, 이게 중국에서나 보는 걸 우리가 한국에서 봤어요. 좀 창피하고 부끄럽습니다. 응? 너무 부끄러워. 내가 볼 때는 이 건설사의 그 안전 수준과 모든 면, <laughs> 모든 면들이 너무나 이건 진짜 내가 봐도 엉망인 것 같아요. 응? 이게 참 고인들 참 어떻게 이거, 응? 빨리 찾아야겠죠. 지금 아직까지 좀 못 찾았다고 하는 것 같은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거 대기업이라는 회사가 앞으로는 이렇게 하면은 아파트 이제 건설, 건축 못하게 만들어야 돼. 법을 규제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나라 부-, 문제가 너무 이 하청, 하, 이 하청에 또 하청 막 이런 식으로만 문제가 많습니다. 그냥 아예 이런 제도를 없애버렸으면 좋겠어. 하청 없애버리고 니들이 직접 다 만들어. 어? 만들어가 채-, 직원 채용해서 그렇게 해야지. 자꾸 하면은 이게 하청식으로 나가니까 오히려 질이 떨어지는 거야. 응? 아유, 나 진짜 이거 할 말 하려다가 갑자기 욕 나올까 봐 <laughs> 참고 있습니다. 응? 갑자기 내 말이 샜는데 하여튼 좀 답답해요. 이래가지고 앞으로 이 아파트, 광주에 그 짓는 아파트 누가 들어가겠어? 그 아파트에요. 불안해가지고. 하여튼 그랬습니다. 현대차도 한 육백육십오억을 기관들이 매도했더라고요. 코스닥 레버리지도 한 육백삼십이억, 기아는 육백십팔억 정도, 카카오가 사백오십사억 정도 했습니다. 이렇게 일 등부터 십 등까지 이렇게 많이 매도를 했어요. 기관애들이. 여기 또 눈에 띄는 게 뭐냐면 차이나 전기차도 많이 팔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백십구억 정도 이렇게 매도를 했더라고요. 요즘 차이나 전기차에 대한 이야기도 할 게 많아요. 지금 보니까 차이나 전기차가 이만 원대 넘고 넘었다가 지금 떨어졌죠. 한 이십 퍼센트 이상 빠졌어요. 지금 주가가 많이 빠져가지고 어, 거기에 사람들이 굉장히 멘붕이라고 지금 보니까. <laughs> 아니 무슨 이티에프가 그렇게 많이 빠져요. 갑자기 올랐다가 빠지는 거면은 항상 그런 게 있어요. 급하게 오르면은 또 급하게 빠지는 겁니다. 또 조정을 받는 거예요. 그런 흐름과 그 생리, 생리를 좀 알면은 괜찮은데 우리는 항상 고점에 물려서 떨어지면은 막 죽는 소리 하는 거죠. 완전. 말 그래 저 세상 갈 듯한 그런 곡소리를 내고 있어요. 하여튼 제가 볼 때는 좀 빠지고 조정받고 할 때 여러분들 잘 판단해서 뭐 들어가실 분들 들어가시고 하세요. 제가 뭐 차이나 전기차 사라고 하는 게 아니라 관심 있는 분들이 워낙 많더라고요. 이티에프에. 그래서 어, 그런 분들 참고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여튼 우리 기관 애들이 어, 많이 매도를 했어요. 삼성전자 많이 매도해가지고 삼성전자 주가가 좀 재미는 없습니다. 외인들은 그래도 꾸준히 사주고 있어. 외인들은 삼성전자를 계속 꾸주 사모를 해주고 있어요. 특히 우선주를 많이 사주더라고. 우선주. 우선주를 많이 사주니까 우리도 같이 동, 이렇게 피, 떨어질 때마다 조정할 때마다 사세요. 외국인들이 좀 빠져주면은 한 일 퍼센트 정도 빠졌다 하면은 좀 사세요. 뭐 한 주 사든지 두 주 사든지, 이 퍼센트 빠졌다 하면은 뭐 두 주, 세 주 사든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만의 룰을 만들어. 응? 자기만의 룰을 만들어 가지고 어, 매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누가 뭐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할 필요가 없어. 본인이 정해야 돼. 본인이 본인만의 기준을 정해야 돼요. 그래야지 흔들리지 않아요. 다른 사람의 말 믿고 뭐 유튜브 말 믿고 애널들의 말 믿고 하면 안 돼. 유튜브 말도 백 퍼센트 신뢰하면 안 됩니다. 워낙 보면은 장난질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막 또 슈퍼개미라고 나와가지고 삼성전자 좋습니다, 지금 사야 합니다 해가지고 막 풀로 땡겼는데 어, 주가가 계속 떨어지는 거야. 막 미치죠. 왜냐, 자기가 판단해서 산 게 아니고, <laughs> 응? 그 방송에 나와 있는 그 슈퍼개미나 뭐 주, 자칭 뭐 주식 전문가라는 사람들의 말을 듣고 샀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 본인이 공부해가지고 결정하면은 그렇게 속쓰린 것도 아니야. 어느 정도 다 감안을 하고 감수를 하겠죠. 예상을 하는데 그냥 맹목적으로 하다 보니까 이제 미치는 거야. 이게 주가 떨어지면은 이제 환장하는 거죠. 응? 그게 멘탈 되겠어? 그때부터는 빨리 언제 본전 오나, 언제 본전 오나 하면서 어, 눈물 어린 방울 눈물 짓고 맨날 울, 울, 울면서 하니까 울면서 자는 거예요. 응? 괴로워하면서. 응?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 어떨 때 막 소주 한 병 나발 불고, 어? 스트레스 푼다고 더, 더 먹어, 더. 응? 술만 계속 먹지 몸만 더 안 좋아지는 겁니다. 이제 피피한 생활 하는 거예요. 응? 뭐 한 일, 뭐 백만 원 이하 모르겠는데 막 천 단위, 이천 단위, 막 억 단위가, 억 단위까지는 없을 것 같아. 한 천 단위 정도로 이제 손실 나오면은 <laughs> 사람이 이제 슬슬 이제 폐인 되죠. 폐인 돼가는 겁니다. 이제 뭐 좀비화 돼가더라고요. 하여튼 여러분들 그 항상 주식을 매수할 때는 본인들이 스스로 결정하고 판단하고 그렇게 하세요. 절대 다른 사람들 말 듣고 하지 마십시오. 어? 그래서 전 항상 뭐 삼성전자 좋다고 하더라도 절대로 난 먼저 투자하지 말라고 합니다. 항상 공부 좀 하고 분위기도 보고 파악도 하고 기업도 알아가보고 최소한 뭐 우리 깐돌이 오빠 영상도 한번 들어보고, 응? 정 못 믿으면 한 달 동안 지켜보시는 거야. 지켜보는 거야. 꾸준하게 보는 거예요. 그리고 좀 이왕이면은 그쪽 분야 섹터에 오랫동안 공부하고 찾아보고 관심 갖는 사람들 앞에 가. 보면은 씨, 방송하는데 뭐 이것저것 무슨 뭐 난잡하게 막 A 종목, B 종목, C 종목, D 종목 막 이, 돌아가면서 하는 사람도 있어요. 관심 끌려고 그러는데 이게 뭘 알겠어. 응? 한 종목 하나 파는 것도 쉽지가 않아. 일 년 정도 쳐다봐도 이게 보일까 말까 하는데 이것저것 또 돌아가면서 자칭 전문가라고 하는데 맞는 게 하나도 없어. <laughs> 보면은 어? 그래 간혹 보면은 그냥 뭐 한 명 뭐 전문가로 데리고 와가지고 둘이 떠들어대는 것밖에 더 없더라고. 그런 식으로 하지 말고 그런 방송 뭐 쳐다보지도 말고 차라리 그 시간에 그냥 공부하는 게 나아요. 공부. 어? 공부하는 게 낫습니다. 차라리 혼자 공부하고 그 투자의 대가들의 책을 읽어봐. 음, 책을 읽어서 멘탈 관리 공부를 해. 멘탈 관리. 이게 훨씬 자기한테 유익이 되는 겁니다. 하여튼 그 뭐 주식 채널이나 유튜브 같은데 무슨 떠오르는 정보, 핫한 정보, 앞으로 뭐 슈팅할 것 같다, 어? 폭등할 것 같다, 뭐 그렇게 뭐 추천하는 종목들 가지 마세요. 절대 그런 거 참고하지도 마. 자꾸 사람이 그렇게 되면은 폐인돼요. 내가 볼 때는. 나중에 그 주가 떨어지면은 어떻게 할 거야. 응?
절대 도움이 안 됩니다. 주식도 도움이 안 돼. 장투에 도움도 되지도 않고 그냥 내가 좋아하는 종목 딱 있으면 이것만 가는 거야. 끝까지 밀고 가는 거고, 그리고 어, 그런 종목에 대해서 좀 관심 많이 갖는 그런 유튜버나 전문가들이 있으면은 그런 멘탈 관리 차원에서 들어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가는 거예요. 음? 결국은 본인 스스로의 그 능력을 키워야 돼. 본인 스스로의 캐파를 키우고 능력을 키우고, 어? 그리고 음, 하여간 내공을 키워야 합니다. 내공. 내공이 그 성장하는 그날까지는 계속 어쩔 수 없어. 공부하면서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책도 많이 읽고 그렇게 해서 멘탈을 키우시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 분명 여러분들은 성공할 수 있어. 오래 갈 수 있어요. 장투 가능합니다. 십 년, 이십 년 갑니다. 하지만 그렇게 안 하면은 절대 오래 못 갑니다. 일 년이 뭐야. 한두 달 하다가 나자빠지는 사람 굉장히 많아요. 내가 작년에 봤잖아요. 어, 초창기 때 막 으쌰으쌰 했는데 한 달, 두 달 지나니까 다 사라지더라고. 보니까 <laughs> 다 사라졌어요. 없어요. 어? 다들 뭐 주가 떨어지니까 막 곡소리 내고 다 도망갔습니다. 이제 좀 남은 분들이 이제 찐팬들이고 진정한 삼성전자 그, 어, 주주들이지 나머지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그런 거예요. 투자라는 게 쉽지가 않은 겁니다. 여러분들 다 성공했으면 좋겠어. 특히 우리 구독자분들은, 어, 같이 끈기와 인내심을 갖고 깐돌이 오빠랑 같이 손잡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멀리 가가지고 우리 그때 가서 진짜 한번 제대로 파이팅하고 <laughs> 어? 한번 야호 불러봅시다. 야호. 어? 야호 부르는 그날까지 열심히 뛰어갑시다.